안녕하세요. 갱스 키친입니다. 간단하고 맛난 엄마 요리. 오늘도 즐겁게 요리하자. 오늘은 바삭한 김치 치즈 감자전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재료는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소금하고 후추는 감자 밑간을 해줄 거고요. 저는 집에 감자가 두 개 있어 일단 두 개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열심히 잘라줍시다. 다 채 썬 감자는 이제 유리볼에 옮겨 놓을게요. 하나도 남지 않도록 모두 깨끗하게 옮겨줄게요. 유리볼에 옮긴 감자에 찬물을 부어서 전분기를 십 분 정도 빼줄게요. 그리고 파를 송송송 썰어 놓고 김치에 파하고 양파를 썰어서 같이 볶아줄 거예요. 직접 다지려다 그냥 편하게 다지기를 쓰기로 하였습니다. 착 끼고 그리고 조금만 싱싱 당겨주세요. 싱싱! 편하게 완성! 짠! 다 다져진 파와 양파를 그릇에 옮겼어요.
김치에 고춧가루와 설탕을 넣어주었습니다.
이제 김치와 다져진 파와 양파를 넣고 살살살 잘 볶아줄 거예요. 다 볶아지면 식혀두고 아까 물에 담가 놓은 전분기 빠진 감자채를 건질 거예요. 물이 잘 빠지게 건져야지 바삭바삭하게 또 먹을 수 있겠죠? 물 뺀 감자를 이제 부침가루를 조금 넣고 버무려 줄게요. 이제 다 됐습니다. 그리고 달궈진 후라이팬에 감자를 얇게 펼치고 아주 노릇노릇할 때까지 구워줍니다. 반대쪽으로 뒤집어서도 잘 구워줄 거예요. 준비된 모짜렐라 치즈를 한쪽으로 뿌리고 그리고 거기에 아까 볶아서 식혀놓은 김치를 올릴 거예요. 느끼한 맛을 잡아줘요. 그러면서도 뭔가 고급진 맛을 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 또 준비해 놓은 체다치즈 한 장을 자, 손으로 슥슥 잘라서 올릴게요. 반으로 접어주면 거의 다 되었습니다. <laughs> 맛있는 소리 들리시죠? 이제 거의 다 완성되었고요. 여기에 제가 재료에 준비했던 계란 한 알을 풀어서 반으로 접은 팬 반대쪽으로 계란을 이렇게 얇게 후라이팬에 구워서 저희는 이걸 반으로 예쁘게 계란옷을 입혀줄 거예요. 단백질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뒤집으면 이렇게 노릇노릇한 김치치즈 감자전 완성! 오늘도 저와 즐겁게 치즈 감자전 만들어 보았는데요. 왠지 겨울방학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오늘도 즐겁게 요리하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갱스 키친.